야구선수 맛 좀 봤다는 채수빈. 최근 SNL에서도 포텐을 터트리며 잘나간다는 배우 채수빈. 그런 그녀가 화제가 될 때마다 빠짐없이 기사에 나오는 맛자욱. 과연 무슨 뜻일까? 2013년 연극으로 데뷔한 채수빈은 2015년 드라마 파랑새의 집으로 인지도를 쌓아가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2015년 야구선수 구자욱과 갑자기 열애설이 터지고 만다. 당시 손잡고 데이트하는 다정한 장면이 목격되었고 똑같은 핸드폰 케이스까지 발견되면서 빼박인 상황이 만들어졌다. 열애설이 터지자 구자욱은 쿨하게 사귄다고 인정했지만 채수빈은 열애 사실을 극구 부인하였다. 채수빈은 소속사를 통해 지인들과 있다가 구자욱을 배웅하는 사진이었을 뿐 아무 의미 없다고 밝혔고 그냥 친한 사이라고 발언하였다. 이후 채수빈은 인터뷰를 통해 신인으로서 출연 중인 드라마가 방영 중일 때 이런 일이 터져서 당황스러웠다. 연예인 생활을 맛보기한 느낌이랄까, 열애설이 이런 기분이구나 라고 말하였다. 이후 구자욱의 별명은 맛자욱이 되어버렸고 이후 채수빈이 구자욱을 한번 맛봤다는 말이 와전되어서 의미가 지저분해졌다. 암튼 채수빈의 의도는 열애설을 맛보기 했다는 정도였다고 한다.